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썸씽 2차 영상 업로드 드리는데요. 제가 전일자에 썸씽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악재 요인은 터졌으나 지금부터 대응만 잘하면 빠져나갈 구멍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통계적인 부분 말씀드렸죠. 이 자리에서 밑꼬리 달면서 올라올 가능성이 더 훨씬 높기 때문에 손절하지 마시고 지금은 홀딩 유지하시는 게 추후에 보면은 이득이다. 추후에 보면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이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전일자 말씀드렸다시피 요 라인 때 항상 반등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결국엔 라인을 유지해주면서 밑꼬리 달면서 올라온 상황입니다. 전일자 제가 강조드렸던 부분 있죠. 거래량이 평소보다 많은 거래량이 터지고는 있으나 이 거래량이 세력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즉 다시 말해서 개인들 물량이 투매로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통계적으로 봤을 때 밑꼬리 달 확률이 높으니 지금은 홀딩 유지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전일자에 제가 도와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문자 주신 분들도 계시는데요. 한 분은 탈출에 성공을 했어요. 근데 평단이 이분 같은 경우에는 21원대지 않습니까? 평단이 21원대여서 제가 18.5원 추가 매수해서 빠져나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탈출했다고 오늘 하시니까 정말 다행입니다. 어찌됐든 제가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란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18.5원 라인은 이보다 살짝 더 밀리긴 했지만 거의 저점에 가까워요. 추가 매수를 통해서 이분 같은 경우에 평단이 좀 낮았기 때문에 한 번에 빠져나올 각이 좀 생겼어요. 통계적으로 봤을 때 밑꼬리 다는 그 가격 라인에서 제가 제시를 드렸던 것이고요. 어제자에 제가 말씀드렸던 영상 10초만 보고 가시겠습니다. 어제 영상을 제가 이어붙여서 10초만 설명 이어가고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세력들이 올라갈 때 썸씽의 움직임을 보면 더 큰 거래량들이 많습니다. 지금도 물론 평소보다는 많지만 개인들의 투매 물량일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이죠. 보통 이럴 경우에 같이 던지게 되면 후회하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밑꼬리를 달고 다시 가격 라인을 복구해주는 경우가 상당수 통계적으로 많기 때문에요. 일단은 악재는 일어났고요. 어제도 분명 말씀드렸죠. 요 라인대에서 매도하시면 안 된다. 통계적으로 올라온다. 그러니까 대응을 확실하게 해야 돼요. 지금 다른 유튜버들 보면 썸씽 관련해서 말하는 게 말도 안 되는 소리들 많이 하거든요. 즉 다시 말해서 이거 도박하지 말라고 한다든지 지금 구간에서 추가 매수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은 정말 잘못됐습니다. 지금 뭐 트레이딩 관점에서 봤을 때 제가 숱하게 일한 경험은 수도 없이 경험해봤습니다. 주식시장에서도 제가 10년 굴르다가 비트코인도 지금 4, 5년 차 돼가고 있는데 이런 경우 수도 없이 경험해봤고 그렇기 때문에 대처 방법도 잘 알고 있는 게 저는 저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께 좀 조금이나마 도움되시라고 영상을 제작을 한 거고 지금 구간대는 일단은 버티셔야 돼요. 버티시다 보면은 1차적으로 요 라인대까지 올라올 수 있거든요. 22원 라인대까지는 저는 지금 보고 있어요. 이 라인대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시나리오 1번, 2번 전략 강조를 드렸었죠. 1번은 해커가 잡힐 경우, 2번은 해커가 잡히지 않을 경우 시나리오에 맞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이러한 부분들, 이러한 악재 요인들에 의해서는 뉴스가 빨라야 돼요. 뉴스를 빠르게 파악하고 먼저 탈출하는 사람이 임자거든요. 물론 추후에 이러한 악재 요인들이 사라지게 되면 정상적인 흐름을 찾아오겠지만 지금 당장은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적정 가격에 매수하셔서 빠져나와야 된다고 지금 강조를 계속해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손만 뻗어주시면 제가 잡고 같이 가겠다. 그간에 저도 이런 해커 같은 새끼들, 아니면 주식시장에 CBBW 발행하면서 개인들 물량 털어가고 개인들 가난하게 만드는 이런 씹새들을 많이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썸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집중적으로 도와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과거에 저도 엄청 소중한 돈이었던 3천만 원 모은 돈 다 잃어봤던 경험도 있거든요. 물론 비트코인에서는 아니고 주식에서였는데 이런 경험들이 생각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고 싶다라는 것이고, 도움을 어떻게 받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썸씽 관련 긴급 대응 자료집 만들었다. 어제보다 조금 더 수정을 했거든요. 시나리오 1번, 2번을 조금 더 수정을 했습니다. 정확한 가격 라인들. 왜냐면 만들다 보니까 여러분들 평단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 평단이 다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목차별로 좀 정리를 해놨습니다. 어떤 분은 25원 이상에 갖고 계신 분들도 있고, 어떤 분은 심지어 35원대, 어떤 분은 지금 최근에 사신 분들, 물론 최근에 사신 분들은 제가 빠져나오게 문자를 다 드린 상황이고, 단가별로 제가 정리를 조금 해서 수정을 했습니다. 썸씽 관련 어제 긴급 자료집을 만들었는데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가 배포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 구독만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의 번호 010-5796-7921 제 번호거든요. 썸씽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웬만하면은 이제 평단하고 같이 주시면 좋아요. 썸씽 뭐 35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을 때 이제 특정 가격 라인이 왔을 때 문자를 쏠 수 있으면 문자를 드리는 게 훨씬 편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썸씽이라고 대응 자료집만 받아가실 분들은 그냥 썸씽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자기 평단이 좀 애매하다 싶으신 분들은 썸씽 그리고 뒤에 평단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하단 번호 010-5796-7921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찌됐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 말씀대로 일단 밑꼬리는 나왔으니까 지금부터는 제 시나리오대로 대응을 하면 됩니다. 차분하게 계속 영상 업로드 드릴 거니까요. 차분하게 한번 같이 대응해 봅시다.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